사랑하는 형제자매님들, 예수님 부활을 축하드립니다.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도 예수님과 함께 부활할 수 있습니다. 러시아의 전통에 의하면은 부활 성야에 빛의 예제를 시작하면서 사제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라고 말하면 온 백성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우리 가운데 계십니다 라고 대답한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예수님은 하느님의 아들이시고 사랑이시고 또 닫힌 천국문을 열어주시기 위해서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면서 우리 천국문을 열어주셨습니다. 나의 모든 잘못, 실패, 이기심, 질투심, 불목, 이 모든 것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으니 우리도 우리의 모든 이 부족함을 예수님 십자가 안에 바쳐드리면서 못 박음으로써 부활한 모습으로 살 수가 있습니다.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코로나19는 교회뿐만 아니라 온 인류에게 큰 어려움을 주고 있고 고통을 주고 있습니다. 코로나19라는 이 무서운 전염병을 하느님께서 왜 허락하셨을까? 저는 애타게 간절히 기도하면서 코로나19의 확산이 멈추기를 바라면서도 한편으로서는 하느님, 코로나19를 통해서 교회가, 인류가 또 제 자신이 어떻게 되기를 바라십니까? 하고 끊임없이 기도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와 함께 이제 이 우주는, 지구는 더 이상 누구의 것이 아니라 우리 공동의 것이고 모든 문제들은 나만을 위해서, 내 나라를 위해서만 아니라 함께 더불어서 해결해야 됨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코로나19와 함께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그 모든 깊은 뜻을 우리가 깊이 깨닫고 받아들여서 새로운 삶을 삶으로써 이 어려운 시기를 은총의 시기로 만들어야 됩니다. 특별히 코로나19로 병으로 생명을 잃으신 분, 또 가족 되신 분들, 병에 걸리신 분들 위해서 우리가 특별히 기도합시다. 또 코로나19와 함께 전염을 막기 위한 사회적 거리두기로 학교를 개학하지 못하였고 거리에 사람이 없고 만남을 자제해야 되는 그런 어려운 현실입니다. 자녀들과 함께 집에 계신 부모님들, 또 병원에 요양에 계신 분들, 또 제대로 장사가 되지 않고 어려운 시기로 인해서 실직자가 많이 늘어나고 있고 등 많은 어려움이 있습니다. 우리는 서로 자신의 처지에서 도와주고 사랑하고 함께 나아가는 모든 방법을 구체적으로 찾아야 할 것입니다. 아울러 이런 어려운 시기에 정말 올바른 양심을 가져야 되지, 이때 속인다든지 자기적인 이기적인 목적으로 여러 가지 정직하지 못한 사회해가 되는 이웃에게 얼음을 주는 그런 행동은 정말 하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되도록 빨리 코로나19가 멈춰서 다시 전에 있던 그런 서로 더불어 함께 사는 삶이 되기를 바라면서 특별히 모든 문제가 나 하나가 아니라 더불어서 함께 나가야 됨을 깊이 깨닫는 그런 은혜로운 은총의 시기로 이 코로나19를 통해서 우리가 깨달았으면 좋겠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우리를 무한히 사랑해 주십니다. 우리 함께 앞으로 나아가십시다. 부활하신 예수님 안에 희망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함께 앞으로 나아갑시다. 고맙습니다.